이곳은 저는 익숙하지 않은 곳입니다.
어우, 추워. 저에겐 굉장히 익숙한 곳입니다.
지금 어디냐면 논현이거든요.
논현입니다.
논현에서 술을 많이 먹었어?
아, 그걸 모르시는구나. 20대 초반은 홍대에서 놀아요. 직장을 가진다? 점점 옆으로 밀려나요. 그래서 논현 영동시장 거리입니다, 여기가. 한국인들이 딱 좋아할 맛이야. 호불호가 없는 맛이야, 사실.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장합니다.
여기가 논현역과 신논현역 사이 먹자골목이고요. 여기 맛있는 게 진짜 많고 직장인들이 회식을 진짜 많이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쭉 가면 강남권이잖아요, 또.
그쵸, 그쵸.
오, 난.
근데 점점 이제 우리는 밀려나요. <laughs> 점점 20대 후반에서 30대로 넘어가면 논현 많이 하죠.
아, 야, 저는 개인적으로 익숙하지 않지만 오늘 우리가 가는 음식 메뉴가 저에게 굉장히 익숙한 곳입니다.
논현 종로 많이 갑니다. 네. 네. 아, 그쵸, 그쵸. 사실 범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곳 아닌가?
그쵸. 이제 제 고향 음식이기도 하고 사실 서울에서 막 그렇게 익숙한 메뉴는 아니었어요. 제가 대구 출신 아닙니까?
아, 그쵸.
대구의 북성로에 연탄불고기랑 우동이 있어요.
우동?
포장마차 약간 한국식 우동, 옛날 우동이라고도 하는데 그 메뉴를 다루는 곳이 논현에 생겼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는 길입니다.
원래 그 대구의 북성로라는 곳이 그 연탄불고기랑 우동이 유명해?
진짜 유명해요.
아, 그 거리가 있어?
진짜 유명해요. 근데 거기는 대구 하면은 뭐 막창 뭐 이런 거 많이 떠오르잖아요.
오. 그쵸, 대구 막창.
사실 외지인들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대구 사람들 정말 많이 가는 곳이거든요.
저 외지인 무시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오늘 또 저희가 운 좋게 또 협찬이 저희가 들어와가지고 가서 한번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재한끼 드디어.
아, 근데 메뉴 자체가 제가 좀 이제 어깨를 펼 수 있는 메뉴라 가지고.
저는 안 돼요. 저는 round shoulder라서 잘 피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맨날 김상 주도로 갔는데 오늘은 제가 한번 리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술은 파는 거죠?
당연하죠.
아, 그럼 원래 대구에서도 그 불고기에 술 한 잔들 하셔?
아, 그건 한 잔이 아니고요. 거기 약간 을지로 같은 곳이야.
아, 그래?
을지로 같은 곳인데 약간 소규모 공장 단지거든요. 저녁에는 이제 포장마차 생기고 그런 집이라서 그래서 외지인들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네. 여기입니다. 계승집.
오.
어때요?
오, 바이브 있는데?
네. 근본 있어 보이죠?
지금 살짝 보이는 저 안에 저 빨간 테이블.
네. 빨간 테이블.
뒤졌다. <laughs> 아, 이거구나. 우동이랑 불고기.
김상이 좋아해 이거.
이거 약간 자부심인데?
일단은 제가 기본으로 제가 시킨 대로 하세요. 1차전은 우동이랑 불고기 한 접시가 북성로 골목의 기본 메뉴거든요. 생선 없어요? 생선? 잠시만요. 저 손이 없는 시간에 와가지고 일찍 왔어요.
이상하다. 잠시만요.
사장님.
불고기 두 접시랑요. 술은?
카스, 진로, 참이슬, 처음처럼 청아, 새로 다 있어요.
아, 새로 맛있더라고요. 새로 주세요?
세로, 네, 세로랑 그러면은 카스 할게요, 카스.
네, 새로요? 새로하고 카스.
네네네.
새로운 걸로 주세요. <laughs> 이건 뭐야? 과거 가락국수로 불리기도 했던 우동 중에서 대전역에서 정차했을 때 먹었던 거라는데? 야, 이거 지금 읽어야 돼. 이따 술 취하면 못 읽어.
그러니까 한국식 우동이 약간 특징이 있잖아.
아, 그쵸. 우리나라식 우동은 터미널이나 트럭에서 다 먹어.
고춧가루 살짝 넣어야 되거든.
아, 쑥갓 있고 쑥갓.
그 느낌 아세요? 그런 느낌. 그래서 먹어보고 얘기합시다. 뭐 긴말 뭐합니까?
아, 이거 직화 불고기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진짜 맛있지. 약간 이게 일반 서민들이 저녁에 한 끼 약간 좀 먹는 식으로 해서 고급 고기가 아니야.
아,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하시고.
근데 여기는 그래도 좀 이제 서울에서 이제 대구맛 재현한다고 좀 좋은 고기를 쓰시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저기 마장동에서 받아오시나?
아마 그럴 거예요. 마장동에도 이제 돼지고기를 취급해가지고 그걸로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데 술 먹으면 너무 좋겠어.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
좋죠.
지금 물론 우리가 좀 일찍 오긴 했지만 공간도 엄청 넓고, 제가 아까 논현이 회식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회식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방이동 가서도 얘기했죠. 이 빨간 테이블, 빨간 의자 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사장님 여기서 뭐가 제일 맛있나요?
우동하고 불고기가.
우동하고 불고기가 탑입니까?
예.
곱빼기인데 약간 더 더블 곱빼기 같은 느낌.
아니, 요거는 서비스.
아, 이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원래는 이게 여기 셀프바가 있어서 청양고추 가져와서 먹으면 되거든요.
오늘은 주셨네.
네, 지금 아직 우리가 좀 일찍 와가지고 주셨어.
감사합니다. 불고기 같이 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불고기는 냉면이랑 고기 같이 싸 드시는 것처럼 우동이랑 불고기랑 같이 싸 드시는 걸로 대구에서 많이 유명하세요.
네.
그리고 이건 간장 소스인데 그렇게 짠 소스가 아니셔서 푹 담갔다가 드시는 게 맛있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직 먹지 마. 아직 먹지 마.
냄새 개쩐다.
네.
그거네 진짜 숯불고기. 어이, 침 고이네?
<laughs>
숯불고기네. 어, 그러네? 하나도 안 짜네?
이 간장 안 먹어봤어?
와. 나 한잔하고? 와, 이거 진짜 우리는 육삼냉면이나 이런 데 가면 숯불고기랑 주는 냉면집 많은데 난 우동이랑 먹는, 난 처음 봐.
이게 사실 국룰처럼 모든 가게가 약간 이걸 기본으로 가져가지.
아, 일단 드세요.
네.
맞아? 추억의 맛이야?
맞아.
옛날에 삥 뜯길 때 그때 그 맛?
<laughs> 왜 뜰까? 여기에 좀 넣어야 돼.
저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동에 넣어.
와, 근데 이게 아까 짠 게 아니라 그랬잖아. 약간 수정과 그런 맛인데?
근데 이런 간장이 서울엔 잘 없어?
난 처음 봐.
아, 진짜? 나는 고향에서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양파 장아찌 이런 거 안 먹어?
아니, 고깃집 가면 이런 양념을 주지만 그건 짠 양념이고 이건 하나도 안 짜잖아. 약간 짭짤한데 달고. 이거 약재인데?
약재라고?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약재 맛이 나잖아. 와, 근데 이거 아까 이렇게 푹 찍어 먹으라 그랬잖아. 청양고추를 넣을 땐 또 어떤지?
청양고추를 넣으면은 맛이 다른 것보다는 대구가 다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경상도에 있을 때 무조건 청양고추가 어디에 다 들어갑니다.
청양고추 더 넣어야겠다. 더 매콤하게.
셀프바 갖다 가져올게요.
괜찮겠어? 안 쫄 자신 있어?
안 쫄죠. 셀프바가 있어가지고 저기서 또 뭐 가져갈 수 있거든요? 요렇게.
아, 맞네. 여기 약재로 만든 간장소스 있네. 야, 네. 경범아. 응? 여기 약재로 만든 간장소스라고 써 있는데.
죄송한데 저 먹방한다고 약재를 먹은 적은 없어요.
먹방 유튜브를 몇 년을 했는데 그걸 모르니?
원래 약재는 기본이죠? 경상도 쪽에서는 약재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저 일단 요걸 좀 더 넣을게.
고추 좀 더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소스니까 내가 조절할 수 있는데 이거는 와, 완전 빨갛다.
고춧가루 보이시죠, 여러분들?
곱빼기라고? 가락국수가 우동인 거야?
가락국수가 우동이죠. 그 맞춤법 검사기에 가락국수라고 나와요.
그럼 우리가 방이동에서 먹은 건 그건 잔치국수야.
그 잔치국수라 했잖아.
그러니까 그랬어?
우리 청양고추 넣지?
응.
좀 더 넣어야 돼, 원래는.
일단 한번 먹어보고.
이걸 다 넣어야 돼.
딱 진짜 그거야. 터미널 앞에 우동 트럭에서 추운 날, 요즘 같은 겨울에 얼마나 맛있어.
나는 어릴 때 분식집이나 포장마차 이런 우동이 많았지. 우리 학교 앞에는 새벽 3시쯤 되면은 그 지하철역 앞에 딱 그 아저씨 우동만 팔아. 근데 그 집에 콜키지가 돼.
우동이 꼴키지가 된다고?
아니, 소주병 가져와서 콜키지를 하는 거야.
우동이 어떻게 꼴키지가 돼? 아,
해장하러 가서 우동 먹으면서 소주 먹고 오는 거지.
일본식 우동이 되게 깔끔한 맛이면 이거는 이제 고춧가루도 갈갈하게 들어가고 해가지고 한국인들이 딱 좋아할 맛이야. 이거는 호불호가 없는 맛이야, 사실. 이거랑 싸 먹으라고?
응.
야, 나 우동이랑 고기는 진짜 내 생애 처음이야.
따끈따끈할 때 먹으면 맛있어.
아까 그 안에 들어갔잖아. 와, 막 고기들이 막 기름을 쫙쫙 뽑아내면서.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불고기가 서울에 없진 않아.
근데 나는 우동이랑 불고기 집은 여기가 처음이야.
요런 조합이 잘 없지. 그리고 지금 보면은 다른 메뉴들도 약간 경상도 메뉴들을 많이 가져왔어요. 너무 지방색이 강한 그런 어려운 맛이 아니니까 서울 사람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근데 내가 아재한끼 하면서 누차 얘기했던 건데 나이가 들수록 그냥 술집은 잘 안 가요. 밥을 먹을 수 있으면서 1, 2차를 한 번에 때우는 집이 좋단 말이야. 밥도 먹고 술도 먹고 2차, 3차 갈 체력이 어딨어. 솔직히 여기는 광고 아니고 난 진짜 다시 올 생각이 있어.
아, 그래?
여기가 가성비도 되게 괜찮은데? 아니 이거 더 시키자. 경상도에 적을 두고 있으면 막창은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불고기 하나랑 막창?
막창 혹시 그 막장 나오나요?
네, 김장에서 마늘 슬라이스랑 고추랑 해서 같이 올라서 그렇게 나가요.
대구 막장 나. 예. 아, 그럼 막창 맞아. 막창 나와요. 막창.
막창으로 드릴까요?
네네네.
불고기 하나랑.
고기 하나에?
네.
네. 대구가 특이한 게 그 장이 있어요. 막장.
알아요?
왜 물어본 거야? 응.
막창 같이 올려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대구에서는 아마 그냥 일반적으로 구울 텐데 저희는 이제 연탄불고기를 같이 하기 때문에 연탄불에 구워가지고 그래서 좀 그을린 게 막 타고 그런 게 아니라 연탄불 직화로 구운 거라 좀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
아, 연탄에 구우셨구나. 아, 너무 좋죠. 예.
이걸 이렇게 섞어?
섞어도 되고, 예, 그냥 푹 찍어도 되고.
이게 쌈장과는 다른 거죠?
소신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저 솔직히 대구에서 이거 먹을 때 그냥 쌈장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근데 서울에 오니까 자꾸 사람들이 대구는 막장을 준다면서 다르다는 거야.
쌈장이랑 다르잖아. 쌈장은 더 꾸덕하고 이런 마늘 고추가 안 들어가잖아요.
아니, 쌈장에 마늘 고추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농도가 다르죠.
아니, 농도도 그 물 좀 더 넣으면 똑같은 거 아니야?
개인 취향인데요. 이런 돼지의 창자류는 고소함으로 먹는 거예요.
고기를 먹을 때랑 좀 다른 느낌의 고소함이죠.
아재들이 이런 거 엄청 좋아해. 와, 이건 소주 안주. 레알 소주 안주.
이거는
우동이랑 있으면 소맥. 이건 사실 근데 뭐랑 먹어도 돼.
같이 먹어야 돼.
죄송한데 좀 전통주 한번. 아니, 다 먹어서 그래.
사장님, 혹시 전통주 있나요?
네, 전통주는 이제 누룩으로만 빚은 술이에요. 청주 같은 느낌.
아, 청주예요?
한 병 가능할까요?
한번 갖다 드릴까요?
이 사람이 술을 진짜 좋아하는데
아, 예.
아, 그럼 한번 갖다 드릴게요.
네네네네. 그냥 맑은 술이에요.
나도 그건 알아요.
자, 있습니다. 이게 누룩으로 빚은 술인데 술 맛을 좀 잘 느끼시는 분들은 사과 맛이 난다고 해서 엄청 달달하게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사과
청명주.
미친 사람 같아, 저럴 때마다.
제가 한때 전통주에 빠져가지고 이런 거 많이 먹었었어요.
사과 맛이 나네.
이거는 근데 좀 끊어 먹어야겠다.
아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근데 똑같이 14도여도 천천히 먹게 돼요.
왜요?
어찌 보면 가성비가 좋아. 아, 좀 고급 술이니까. 이거 맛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이 계승집이라는 곳입니다. 뭐 북성로식 연탄 불고기랑 우동이랑 이런 거 다양한 경상도식 메뉴들이 있는데 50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3만 원어치의 쿠폰을 증정을 할 겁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낼름 받으면 안 되겠죠? 댓글로 저희 다음 아재한끼 어디 갈 곳인지를 알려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저희가 그 알려주신 분에 한해서 50명 안에서 추첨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받을 연락처 보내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이벤트가 사실 저희가 요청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없다. 좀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특별히 요청을 드려가지고 50분. 근데 엄청 큰 거야.
너무 많죠.
50분에 3만 원씩이면 저희가 평균 댓글이 100개 정도예요. 확률이 개 높아. 진짜 이런 이벤트가 어딨어.
맞아. 진짜 개롭네. <laughs> 그러면 딱 마지막으로 대구 그 닭발이랑,
저라면 합니다. 근데 대구식 닭발이 뭐야? 난 뭐.
사실은 나도 잘 몰라.
그래? 저 닭발은 뼈 있는 거예요?
통뼈 닭발이고 고기 닭발 아니십니다.
아,
닭발 자체가 맵지는 않은데 이제 저희가 그래서 매운 소스를 좀 따로 드리고 이제 같이 드실 수 있게 호박전이 5피스예요.
아, 제가 맵찔이라서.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clears throat> 이것도 연탄에 구우시나? 이것도 불맛이 있네? 근데 전 이것도 매워요.
닭발은 왜 맵게 먹는 거야?
닭발은 안 매우면 정체성이 없어져. 닭발은 이렇게 먹어야 돼. 한눈 감고 먹어야 돼.
야, 맞아.
아유.
대구는 원래 세. 제가 서울 살면서 느낀 건데 지역 부심이 아니고요. 대구가 뭐든 좀 간을 세게 짜고 매운 걸 되게 좋아합니다. 청양고추 엄청 좋아하고요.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난 신라면 먹고 땀 이렇게 흘리는 사람인데 나 이거 먹을래.
환장합니다. 한번 맛만 보자.
이거 되게 두껍게 써시네.
내가 봤을 때 약간 전략이야. 살짝 맵게 해가지고 애호박이랑 같이 먹으면 좋다는 걸 깨닫게 해서 애호박을 시키게 하는 거지.
애호박 추가하고 싶어.
근데 가끔 이렇게 먹으니까 대구 가고 싶어.
대구 안 간 지 얼마나 됐어?
한 1년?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20살 때는 가면은 놀고 왔어. 친구들 무조건 만나. 근데 지금은 나도 결혼을 했고 친구들도 이제 좀 뭐 다 30 넘어가니까 시간 맞추는 게 어려워서 부모님만 보고 올라올 때가 많아.
놀 수가 없지.
그래서 뭐 가서 하루 있고 이렇게 오지. 내가 서울 사람 부러웠던 게 그거야. 고향 친구가 계속 옆에 있잖아.
나는 뭐 그냥 용인에 있는 친구 있고 다 근교에 있긴 해요. 그래서 사실 서울 아니면 용인에서 모이는 거잖아. 그거 잡기가 힘들어. 특히 애기 있는 집은 또 힘들고.
두 잔 나왔다. 이게 고추장으로 만들었대. 그래서 빨갛네.
노란데 무슨 빨개.
야, 넌 형이 좀 빨갛다고 빨간 줄 알고 해라. 내가 너보다 밥을 먹으라 3,000공기 더 먹었겠다.
그건 나이 때문이 아닐 텐데.
그치.
아,
다음에 대구 한번 가자.
난 가고 싶어. 범의 일대기 같은 걸 한번 찍는 거야.
발자취를 찾아서.
범이 300원 뜯겼던데, 범이 5,000원 뜯겼던데 이런 데를 찾아가는 거지. 사죄를 바라는 거야. 왜 범한테 5,000원 뜯어갔어요? 못생긴 게 죄는 아니잖아요? 이러면서.
용인도 한번 가자.
나는 별로 안 뜯겼어. 한 3번 뜯겼어, 3번.
안 뜯겼어?
그럼.
좋네.